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 감독님 뵀을 때 겨울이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감독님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아, 지금 온 지 한 팔 개월 정도 됐네요. 벌써 이렇게 세월이 이렇게 빨리 오, 오자마자 작품을 여러 개를 준비하다 보니까 어느새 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갔고, 어, 짧지만 또 길지만, 어, 나름대로, 나름대로 단원들과 알차게 준비한 것 같습니다.
네. 네, 팔 개월 시간이 짧지 않은 시간인데 그동안 어떤 것에 중점을 두고 사업 진행하셨는지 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크게 변화는 이제 무용단의 어떤 체질적인 체계화에 많이 힘을 썼고 또 다양한 작품으로, 어, 관객들을 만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어, 이제, 이제, 이제 시작에 불과하지만 많은 관객들이, 어, 다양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접할 수 있다면 저희는, 음, 전통, 창작, 뭐 다양한 협업을 통해서 여러 장르의 작품들을 대중과 만나는 작업을 이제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어, 경기도 무용단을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굉장히 새로운 시도들을 감독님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 또 되게 새로운 시도 하셨더라고요.
어, 요번에 크게, 어, 새로운 시도보다는 제가 늘 꿈꿔왔고 또 여러 단체, 어, 운영을 하면서, 어, 새로운 거를 시도에 많이 이제 박차를 했지만 그것보다도, 어, 기존의 어떤 예술가와 안무자들의, 어, 작품 세계도 중요하지만 우리 단원들의 어떤 세계의 작품 세계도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어, 단원들의 어떤 그 영역들을 조금 더, 어, 이제 시즌제의 어떤 하나의 레퍼토리로 장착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는 단계고, 이것들이 성숙과 완성도를 높여가는 하나의 그 과제로 놓여져 있기 때문에 뭐 지금부터의 어떤 준비와, 어, 앞으로 그 작품 세계를 좀 펼쳐간다면 어, 더 나은 어떤 기존의 어떤 작품보다는 또 새롭고 진보적이고 그 역할을 하지 않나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화랑이라는 작품을 우리 단원들과 열심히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goodstage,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도 구독자 여러분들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랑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아, 하랑은 크게 다 같이 함께 가다, 다 함께 날다라는 이제 우리 순수의 우리말이거든요. 어, 그런 것처럼 어, 모든 단체의 리더가 이끌고 어, 하, 진행되지만은 어, 그 감독 주재 하에 모든 단원들과 다 같이 꿈꾸고 꿈꾸는 세상, 또 펼쳐지는 세상, 이 행복이 관객들한테 전달해주고 전해줄 수 있는 하나의 역할의 매체로서 어, 하랑이라는 작품을 만들어서 어, 좀 더 나은 작품들을 관객들과 만나는 어, 하나의 그 작업 요소로 어, 화랑이라는 어, 타이틀로 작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그럼 하랑이라는 타이틀 안에 이제 두 무용수님께서 이제 안무를 하는 작품을 선보이는 건가 봐요. 두 분 무용수 먼저 자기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무용단 수석무용수 하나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무용단 수석무용수 최은아입니다.
아, 그러면 경기도 무용단에서 어떤, 언제 입단하셨고 어떤 활동하셨는지도 좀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 저는 이천십 년에 입단했고요. 지금 횟수로는 한 십삼 년 차 정도 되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많은 이제 그 전에 감독님들이 많이 있으셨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감독님들을 통해서 다양한 작품을 많이, 어, 참여를 하게 됐었는데, 특히 전통 부분에 있어서 좀 솔리스트를 여러 번 했었었어요. 네, 그렇게 많은 활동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이천구 년도에 입사를 해서 여기 나경단원과는 일 년 차이고 저는 햇수로 십사 년 차 되겠네요. 그렇죠? 십사 년 차고 어, 저도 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 많은 출연도 하고 이제 주역으로서 활발하게 무용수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또 기회가 주어지면 열심히 안무도 하고 있고 어, 무용수 겸 안무가 어, 초입 단계에 있는 어, 무용수, 열심히 하는 열정 무용수입니다.
네.
네.
감독님께서 이제 하랑이라는 프로그램 취지를 설명해 주셨는데 선정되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좀 궁금해요.
음, 일단은, 어, 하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됐던 거고, 일단, 어, 채택이 되었을 때 어, 굉장히 설레었어요. 지금 이 하랑이라는 취지에 맞게 관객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같이 이 동시대의 예술을 같이 함께 날아오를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왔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함께 어우러져서 같이 어, 하는 예술, 예술을 같이 할 수 있는 관객과 무용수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쁜 것 같고, 어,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저는, 어, 너무 기뻤는데 반면 조금은 또 부담이 돼서 이 작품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어, 실행해서 옮길 수 있을까, 작품을 올릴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 또 걱정도 앞서더라고요, 사실. 예, 그래서 뭐 그런 걱정 반, 기대 반, 설레임 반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열심히 지금 작품을 안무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독님께서 그 취지를 말씀해 주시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긴 한데 무용수들이 무용수로서 춤추는 거 말고 이런 안무 프로그램이 왜 필요한지 무용수분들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면은 이해하시기 되게 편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어떤 안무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물론 무용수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 조금 더 나아가서 안무가로서의 역할을 해보면 작품의 이해도에 있어서 안무가의 입장에서의 또 바라보는 시선과 그리고 또 무용수에서의 시선이 조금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무가 역할을 함으로써 거기에서 보는 작품의 이해도와 무용수가 또 무용수로서 참여하는 작품의 이해도를 그 폭을 좀 좁히는 그런 관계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작품의 온전히 이 작품을 어떤 작품을 하든지 간에 작품을 온전히 좀 이해할 수 있, 있기 위한 어떤 하나의 발돋움이 되지 않나, 이런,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래서 무용수도 또 안무가의 역할을 해볼 수 있고 또 안무가도 무용수의 역할을 해볼 수 있는 어쨌든 좋은 취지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최은아 무용수님께서는 어떻게 안무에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어, 아무래도 일단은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어떤 상황에 닥치면 그게 몸으로 표현하기에는 참 한번 해봐 했을 때 그거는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안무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거는 살짝의 어떤 선이 있어요. 많이 해보지 않은 그런 거에 대한 선이 있는데 어, 그래도 한번 내가 이거를 도전해서 무용수 이후에 더 나아가서 안무가의 길로 간다면 어떤 나한테 또 발전이 있을까라는 궁금증, 호기심에 의해서 이제 안무에 대한 거가 궁금증이 생겨서 이제 발을 하나 디디게 되었고, 어, 이번 취지도 어, 그런 거에 더불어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 하랑이라는 프로그램에 어떤 작품들 선보이시는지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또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가는 어, 그런 이야기인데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그 팬데믹 시대에 굉장히 좀 침체돼 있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네.
그래서 치유와 회복이라는 것에 좀 포커스를 둬서 또 어떻게 보면은 죽음이라는 것도 그렇게 어, 멀리 있지 않고 또 어떻게 보면은 어, 그게 슬픔만의 영역이 아니다. 이런 것도 또 같이 포커스를 시켜서 치유와 회복 그리고 죽음 이런 것들에 좀 키워드를 엮어가지고 그런 의미에서의 작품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어떻게 되나요?
제목은 마지막 이사요. 네.
아, 네.
삶의 가장 마지막 이사를 한다. 네, 그런
아, 네.
멋지네요.
의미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어, 저는 어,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관객이랑 함께하는 작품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감하고 같이 느낄 수 있는 작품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하나 건, 이제 딱 채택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러는 와중에 우연히 이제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는데, 그 안에서 이제 새는 알에서 깨어난다, 태어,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깨뜨려야 한다는 그 문구가 저한테 와닿았고, 어, 뭔가 하루하루 새로운 그 새로운 상황에 직면하고 있는 모두들의 우리의 삶에 누구나 그 하루하루를 고군분투하면서 열심히 살아가겠지만 마치 옆에서 봤을 때는 평범한 듯, 마치 평범한 듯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어, 반영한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음, 같이 공감하시면서 어, 우리가 하나하나 더 나은 내일로 가기 위한 그런 삶을 우리는 열정적으로 살고 있다. 그런 희망적인 작, 내용을 담은 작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이런 시도가 되게 어, 낯설기도 하고 또 대, 새로운 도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관객들이 봤을 때 어떤 느낌으로 이 작품들을 만나면 좋, 좋겠다는 생각을 하시나요?
어, <laughs> 어, 관객 여러분들께서 그냥 작품 보시고 어, 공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한 거기에 대한 위로도 좀 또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 그냥 이 작품적으로 동작면인 점으로 봤을 때 움직임적인 면에서 관객 여러분들께서 한, 그래도 몇 가지 정도는 이 작품이 끝나고 어, 굉장히 인상에 남는다. 어, 이 동작 재밌겠다. 나도 따라해보고 싶다. 이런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무브먼트를 많이 고민하고 포커스 두고 만들고 있으니까 그런 점을 좀 어, 재미있게 관점, 관전 포인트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요?
네. <laughs>
아, 네. 저는 일단 모든 많은 관객분들이 어, 오셔서 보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뭔가 이렇게 침체된 시기에 이제는 코로나가 조금씩 종식되고 있는데 침체된 시기에 우울했던 점, 또, 또 삶의 의미와 가치를 조금씩 다시 되찾아가고 싶은 분들이 오셔서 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분이 말씀하시는데 감독님 너무 흐뭇한 <laughs> 미소를 지으시면서.
어, 여기서 좀 참고로 더 붙여 말씀을 드리자면, 어, 요번에 이 단원들이 선발되기까지 굉장히 이제 어려운 작업을 통해서 또 시연을 통해서 또 작품의 어떤 영역을 통해서 어, 선발을 한 작품들이에요.
네. 네.
뭐 물론 두 친구의 어떤 각자의 가지고 있는 색깔도 있고 또 가지 본인들이 이렇게 펼쳐가는 어떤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하랑을 통해서 이 두 작품이 하나의 대비될 수 있고 또 하나의 그 큰 하랑의 하나의 큰 모체로 또 보여줄 수 있는 또 역할이 되고, 그래서 이번에 goodstage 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번에 많이 참여를 해서 보러 오신다면 아마 좋은 작품을 그냥 그 전에 어떤 방식의 그냥 단원들의 그냥 창작 실험적인 요소가 아니라 정말 이제는 하나의 어, 그 무용단의 하나의 레퍼토리로 성장할 수 있고 기여할 수 있고 또 스타, 어, 이제는 우리가 이제 스타를 많이 발굴해야 되거든요. 무용수의 스타도 중요하지만 또 안무자의 이런 스타도 우리가 발굴해야 되고 해 나갈 수 있는 이제 영역들을 지금부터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이제 역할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경기도 무용단이 그 주류를 이제 앞으로 역할을 하고 또 뭔가 새로운 것들을 관객들과 다양하게 좀 만들 수 있는 역할로 부여할 수 있는 좀 기회가 요번에 그 하랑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많이 부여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어떤 실험적인 무대만이 아니라 완성도 있는 작품이 기대가 되는데요. 두 분 무용수의 말씀을 듣고 흐뭇한 미소를 지으셨으니까 응원의 메시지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어, 응원은 늘 하고 있어요. 음, 그만큼 또 두 친구 믿고 보는 또 믿고 보는 단원들이 있잖아요. 예, 그랬듯이 어, 두 친구들의 어떤 영역이나 실력, 또 보이고자 하는 성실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요번에 음, 어, 많은 관객들한테 충족할 수 있는 공연, 만족할 수 있는 공연, 정말 아, 내가 이 공연에 같이 내가 관객으로 참여했지만 그 헛되임이 안 되고 뭔가 보람되고 느낄 수 있는, 아, 모처럼 좋은 공연을 봤다. 음. 이 시대에 어, 또 그 단원들이 그 영역을 기존의 어떤 어, 어, 안무자들과 차별화된 또 하나의 공연물로 성장했다. 아, 저는 이, 이거를 어, 응원해주고 또 자신 있게 두 친구가 해낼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 네. 신뢰, 신뢰하시는 <laughs> 감독님의 말씀 들었어요. 네, 혹시 저는 이 말을 하고 싶어요. 이 말 안 하면 안 돼요 하는 말씀이 혹시 있으시면, 네. 없으실까요?
네, 많이 보러 와주세요. <laughs>
<laughs> 네, 그럼 감독님께서 마지막으로 관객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경기도 무용단이 어, 우리 관객들과 가려고 다가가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단원 여러분뿐만 아니라 또 여러 위치에서 여러 어, 공연들을 연구하고 고민하고 앞으로 많이 다가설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goodstage 음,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신청해 주시고 또 많이 참여해 주시고 어, 굿스테이지가 많이 발전해야 또 우리 경기도 무용단도 발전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청 많이 해주시고 저희도 그 나름 노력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무용단 화이팅 한번 외쳐도 될까요?
아우, 좋습니다. 네.
자, 우리 경기도무용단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